아니, 그러니까 밥을 하루에 두 끼를 못 먹었어요.
예.
그런데 병원에 가서 그 2년에 한 번씩 검진 받는 거 있잖아요. 그게 장상피화생이라고 병원에서 빨리 오라고 맨날 전화가 오더라고. 안 갔어요. 안 가고 이제 이거 가서 이렇게 한 지금 몇 달 끓여 먹었는데
몇 달? 몇 달 정도 돼요?
6개월?
6개월은 더 된 것 같아요.
6개월은 더 됐고.
예, 그랬는데 이거 먹고 그 다음에 2년 아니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지금은 삼시세끼 먹어도 배고파요.
삼시세끼를 먹어도 배고프고 장상피화생도 좋아졌고.
네.
한국약초의 가평지회 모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중요한 약초를 소개할 텐데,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항상 이제 고민인 게 뭐냐면 내 몸 어딘가가 약해진다는 거예요. 어디가 약해져요?
위.
<laughs>
장.
관절.
관절.
여러분 얘기를 하세요. 여러분 얘기. 어디 약해져요?
위. 무릎이 안 좋아요.
무릎이 약해지고 또
허리 아파요.
뇌.
허리 아프고 뇌도 약해지고
약해져요.
심장이 약해지고.
심장. 이 사람들 다 병원 가야 되겠네.
종합병원 여기다.
사실 우리가 정말 슬프게도 나이가 들면서 약해진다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슬프고 마음 아프고 힘들고 이러죠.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하는 약초는 병원에서 뭔가 해줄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병원에서 어디 아프면 염증 생기고 뭐 통증이 있고 그러면 약을 줄 수는 있는데 그 염증이나 통증이 안 생기게 하는 거는 못 해줘요. 맞죠?
네.
그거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허리 아프거나 무릎 아프면 운동해야 되고 뭐 뇌가 좀 기억력이 없다 그러면 화투 쳐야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위가 약해졌다면, 그러니까 위가 약해지면 나이가 들면 다 약해지죠.
굶어요. 네.
옛날보다 여러분 많이 못 먹죠.
네.
소화도 잘 안 되고 그러면은 염증이 잘 생겨요. 그래서 병원에 가보면 내시경 딱 검사해보면 만성위염입니다. 아니면 위축성위염입니다. 아니면 요즘에는 장상피화생입니다. 라는 진단을 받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약을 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약이 그 위장 상태를
개선은 못해요.
개선을 해줄 수가 있느냐?
못해요.
못 해주는 거예요.
증상 치료만 해줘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다 하면 열심히 수영하고 운동하고 해가지고 근육 강화시킬 수는 있죠.
네.
근데 위장이 약해졌으면 위장 여러분 강화시킬 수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방법 찾아보세요. 내 위장을 강화시킬 수 있는 방법 찾아보세요.
소식한다.
소식한다.
규칙적으로 먹는다.
소식, 규칙적으로 먹는다, 소식한다는 위를 더 힘들게 안 하고 좀 이 상태로 좀 유지하자 이렇게는 말이 되죠. 하지만 강화시킬 수는 없는데 오늘 소개하는 약초가 강화시키는 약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나이가 든 사람한테 훨씬 중요한 거죠. 앞으로는 더 중요한 약초고.
나도 궁금해. 대체 어느 정도일까?
뿌리가 그렇게 깊게 들어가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아마 그 정도에서 그냥 뜨면 될 것 같은데. 흙 좀 털어보세요.
잔뿌리만 있는 것 같은데?
아니요.
있다, 있다.
이 정도면 알뿌리 있을 것 같은데.
오, 덩이 있어요, 속에.
예.
있어요. 이거 얘기하는 거죠, 속에?
예, 예. 커졌네. 많이 커졌네.
아, 이게 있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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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요거예요?
많이 컸네.
그러네.
그래도 이게 1년 됐지만, 1년도 안 됐잖아, 사실.
네네. 예, 예, 1년 안 된 거예요.
안 됐는데 알이 잘 들었네. 여기가 땅이 워낙 좋아서.
아, 그런가요? 이거 뭐 거름도 아시다시피 우리는 그 화학 재료를 안 쓰는 거거든요.
네. 예. 자, 이 약초 이름이 뭐죠?
백출.
오늘 이 가평지회 회원이 백출을 재배를 했는데 이게 올해 모종을 사서 올 봄에 심었답니다.
와.
그랬는데 저희가 캐보니까 정말 뿌리가 실해요.
실하네요.
몇 개월 만에 이렇게 실해졌어요.
와.
자, 백출 뿌리인데 우리가 이 백출 뿌리를 먹어보기 위해서 지금 잘랐거든요. 씻어가지고. 자, 백출. 이게 백출이라고 한 이유를 아시겠죠?
하얘요.
하얗잖아요. 예.
그거 날로 먹어도 됩니까?
날로 먹어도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날로 먹어볼까요? 칼.
혹시 배추 뿌리 같은 느낌일까요?
배추 뿌리. 예. 자, 이 백출 뿌리를 직접 날로 먹어볼 텐데요. 여러분들은 세상을 날로 드시지 마세요. 자, 우리 지금 카메라맨이 지난주에 이거하고 이제 혼동되는 게 이제 삽주의 뿌리 창출이라는 걸 산에서 캤거든요.
어디 해다 먹어보자. 창출.
그것을 우리 카메라맨이 먹어봤어요. 그 맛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백출 뿌리를 먹어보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비슷한데 덜 맵고 살짝 달아요.
예, 매운맛이 있었죠.
네. 네, 예, 예.
이 삽주의 뿌리 창출이라고 하신 거는 매운맛이 있거든요.
예, 매운맛이 없어요.
쓴맛도 좀 더 강하고, 근데 이거는 쓴맛보다는 단맛이 좀 더 있지 않아요?
네, 매운맛 없고 쓴맛도 거의 없어요. 없어. 쓴맛 없고 살짝 달아요.
재배라서.
자, 이처럼 백출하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당삽주 또는 큰꽃삽주라고 하거든요. 식물 이름으로. 그런데 우리나라 산에서 있는 것들은 그냥 삽주라고 하죠. 그 뿌리를 사실은 창출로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맛으로만 봐도 삽주의 뿌리는 일단은 매워요. 그리고 쓰고요. 단맛이 있어요. 이 세 가지 맛이 겹쳐 있는데 이 당삽주 그리고 백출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뿌리를 백출이라고 해요. 이것은 사실은 단맛 위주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맛 위주의 약이 보약이에요.
그리고 보약이라는 거는 뭔가 몸에 유익함을 주고 건강, 그러니까 약한 거를 강하게 한다는 뜻이에요. 백출이 위가 약했을 때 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서 만성위염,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 등등 있을 때 사용할 수 있고, 아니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위가 약해서 많이 못 먹는다, 먹으면 바로 체한다, 뭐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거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장기간 사용해도 되는 약이고 부작용이 거의 없고,
먹는 거예요, 근데?
말려서 달여서 먹는데 백출 하나만 드시지 마시고, 그런 사람들이 기운이 있겠어요? 그래서 인삼하고 같이 드시는 게 가장 좋고, 황기를 넣어도 좋고, 생강 대추 넣어도 좋고, 당귀 넣어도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가정 형편이 되신다면 좋은 것들 다 넣어가지고 드시면 돼요. 좀 농담이 섞였는데 농담 안 받아주시네. 자, 어쨌든 예.
농담 좋아요.
근데 제가 이거 먹고 다 저기 장상피화생이 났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옆에 계신 분이 이걸 드신 게 확실해요?
예, 백출이요.
백출 드신 게 확실하답니다. 이걸 드시고,
백출, 산사, 황기, 후박, 또 연자육 이런 거를 끓여가지고 보리차처럼 먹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은 저기 가정 형편이 좋으신 분이라 있는 거 다 넣으셨는데 이걸 드시고 진짜 장상피 화생이 좋아졌어요?
몇 달 됐어요. 아니, 그러니까 밥을 하루에 두 끼를 못 먹었어요.
예.
근데.
그런데 병원에 가서 그 2년에 한 번씩 검진 받는 거 있잖아요. 그게 장상피화생이라고 병원에서 빨리 오라고 맨날 전화가 오더라고. 안 갔어요. 안 가고 이제 이거 가서 이렇게 한 지금 몇 달 끓여 먹었는데
몇 달? 몇 달 정도 돼요?
6개월?
6개월은 더 된 것 같아요.
6개월은 더 됐고, 예.
예, 그랬는데 이거 먹고 그 다음에 2년 아니 그랬는데 그 다음에는 지금은 삼시세끼 먹어도 배고파요.
삼시세끼를 먹어도 배고프고, 장상피 화생도 좋아졌고, 야, 이거, 여러분 이거 참, 사실은 이건 노벨상감이에요.
예.
박수!
왜냐하면, 그 정도로 되게 우리한테 주는 그 뭔가가 되게 좋은데, 이게 단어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축하드려요.
근데 여러분 백출 먹고 장상피 화생이 좋아졌다는 건 대단한 일이에요. 대단한 일이에요. 장상피 화생 잘 좋아지지 않거든요. 그냥 가지고 가는 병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장상피 화생 있으면은 위암도 되고 막 그러거든요. 나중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자, 여러분 백출 이거 1년도 안 돼서 이렇게 컸어요. 재배 도전하십시오. 예, 재배해서
예!
농장주한테 박수를 엄청 잘 진짜로 잘 쳤어.
네, 박수 한번 주시고, 예, 예.
교수님, 그리고요,
축하합니다.
네.
몸통하고 뿌리 부분하고 맛이 달라요. 뿌리 부분은 약간 단맛이 덜하면서 약간 쓴맛이 조금 나요.
예, 예, 예.
끝부분.
자, 그렇습니다. 이제 이분은 지금 얼굴 안 찍었기 때문에 그대로 두시고, 자, 자, 오늘은 백출을 지금 오늘 배우는 약초 중에서는 백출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직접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끝나고.
네.
여기서 좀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백출의 중요성은 항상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어떤 병이 있다 그러면은 지금 이게 여기 사모님처럼 이것저것 넣고 드셔도 되는데 조금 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뭐 좋을 것 같고요. 자, 약초방송 항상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여러분께 사실은 많은 거를 전달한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좀 부응을 해 주신다고 생각했을 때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이 영상이 많은 분들에게 노출이 된다고 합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
좋아요.
와.
감사합니다.